미지의 생명체 박테리아를 발견하러 나섰던 대원이 기지로 돌아왔습니다. 화성에서의 탐사를 마치고 지구로 귀환하기 직전이었던 대원들. 귀환하기 직전 미지의 우주 생명체 박테리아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를 처음으로 발견한 대원이 비밀리에 세포를 직접 확인하러 나섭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땅이 꺼지면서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도움을 요청하기엔 이미 늦은 후였습니다. 인류 최초로 화성에서 생명체를 발견했다는 기쁨도 잠시. 사고당한 대원의 시신을 거두기 위해 다른 대원들이 움직이고, 하지만 대원의 시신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마치 증발이라도 한 것처럼 말입니다. 이대로 갈 수 없다며 다비가 자리를 지킨다고 하고요. 팀의 리더인 브루넬은 다비를 허락합니다. 혼자 남아있던 다비와의 통신이 두절되자 대원들은 다시 움직입니다. 다비까지 보이지 않자 꺼진 땅속으로 내려가기 위한 준비를 하죠. 혹시나 떨어지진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아래로 내려간 캠벨의 두 눈에 정체불명의 무언가가 들어옵니다. 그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 시각 기지 안에 있던 킴의 눈에 들어온 것. 누군가가 이들의 기지로 걸어오고 있었는데요. 신원 확인이 되지 않아 문을 절대 열어주면 안 된다고 경고했지만 해리는 킴의 말을 무시합니다. 결국 기지의 문을 열어준 해리. 사고를 당했던 대원이 가까스로 복귀한 줄 알았으나 그는 이미 바이러스에 감염이 된 후였습니다. 이상한 소리에 놀란 킴. 하지만 재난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아직 기지 밖에 있던 다른 대원들에게 위험을 알린 킴. 그리고 기지에 도착한 대원들. 같은 시각 탈출하기 위해 움직이는 킴입니다. 뭔가 잘못되었다는 느낌을 받은 브루넬과 캠벨입니다. 안으로 들어온 브루넬의 두 눈에 들어온 것은 다름 아닌 피로 범벅된 현장이었습니다. 위험에 처해 있던 킴은 브루넬의 도움으로 우주복을 입게 되고 기지를 빠져나갑니다. 아직 탈출하지 못한 브루넬. 킴의 말에 브루넬의 탈출을 돕게 되고요. 바이러스에 감염된 대원과의 사투 중 상처를 입게 된 브루넬입니다. 부상을 당한 브루넬을 데리고 수경 재배실로 향하게 되는데요. 지금 일어난 일들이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감이 오지 않습니다.
브루넬의 우주복을 벗긴 후 그의 상처를 확인하게 되는데 상처는 생각보다 꽤나 깊었습니다. 정신이 점점 흐려지던 브루넬이 갑자기 어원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브루넬의 공격에 어윈 역시 몸에 상처를 입고 끝내 숨을 거둔 브루넬입니다. 굉장히 현실적이었던 킴은 다른 대원들과 다르게 슬픔을 느낄 겨를도 없이 죽은 브루넬의 시체를 묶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브루넬이 인간이 아니라고 시체라고 확신했습니다. 아니, 그녀는 처음부터 잘못되었다는 걸 알아챘었죠. 본부와의 통신을 하기 위해선 다시 기지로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결국 캠벨이 모든 위험을 감수하고 수경 재배실을 떠나 기지와 연결되어 있는 통로로 들어가게 되죠. 한편 이곳에 남게 된 레이는 죽은 브루넬의 시체에서 뽑은 혈액 속에서 무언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이미 죽은 대원의 혈액과 똑같았고 혈액을 감염시킨 것이었습니다. 아무런 소득 없이 지구로 돌아갈 줄 알았던 마지막 날 발견된 미지의 우주 생명체 박테리아. 과연 이들은 지구로 무사히 귀환할 수 있을까요? 이천십삼 년에 개봉한 이 영화는 화성을 배경으로 한 여느 공포 스릴러 영화와 비슷한 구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공포와 스릴러, 그리고 여기에 에스에프라는 장르를 가지고 있는 영화로서 평소 우주 재난 영화 또는 바이러스, 좀비 영화를 선호하신다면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은 몰입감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작인 이벤트 호라이즌을 비롯해서 이천십칠 년작 라이프에서 보여준 것처럼 인류의 멸망을 보여주기도 하며 그 속에선 인간의 끝없는 욕망과 이기심까지 드러내고 있습니다. 등장인물 중 브루넬의 갑작스런 공격으로 목에 상처를 입었던 어윈 역시 결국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었으며 현실적인 판단이 강했던 킴은 누군가의 이기심으로 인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다행히 본부와의 통신이 성공하고 구조대가 다시 화성을 찾게 되지만 이미 바이러스에 감염된 이들에게 붙잡히게 되죠. 결국 캠벨만이 생존하게 되는 결말을 보여준 이 영화의 제목은 플래닛 바이러스입니다. 저는 영화 블로그로도 활동하고 있는 루피형아였고요. 그럼 여러분 모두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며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고 살펴가세요.